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창세기 18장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우리 구약성경 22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나요? 네, 한 절씩 보겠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함께합니다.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큰 복입니다. 오늘 제목은요, 나의 하나님을 만나라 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가 먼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장경도 목사님에게 드린 이야기인데요. 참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교회에서요, 목사님이 하도 전도를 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 교회에 예수님을 잘 믿는 열심히라는 집사님이 전도를 해서 한 명을 교회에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우리 열심히라는 집사님이 전도를 딱 해가지고 그 주일날 등록을 하고 이제 예배를 마치고 이제 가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기 저녁 일찍 먹고 있어. 그러자 그 분이 아니 왜? 그러자 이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저녁 예배가 이렇게.
아니, 저녁 예배를 또 가는 거예요? 그러자 열심히 집사님이 하는 말이, 사람이 어떻게 한 끼만 먹고 사나? 우리 저녁 예배는 찬양 예배니까 가죠. 그러면서 저녁 예배를 데리고 다녀왔다는 것입니다. 또 묻습니다. 어때? 저녁 예배는 또 다르지? 그러네. 그럼 일찍 자. 아니 왜? 내일 새벽 예배 가야지. 새벽 예배도 나가는 거야? 그럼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 좋은 거지. 내가 전화할 테니까 그냥 받지 말고 통화요금 나오니까 받지 말고 끊어. 그때 일어나갖고 오면 돼. 알았지? 그러면서 새벽 예배도 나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일주일을 다니니까 자기는 감사 같은 거 안 해? 감사 뭔데? 일주일 동안 주님께서 지켜주시니 감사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야. 그럼 하나님께서 감사서를 부어주시지. 그렇게 또 감사 생활을 하며 신앙생활을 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요, 1년을 믿었는데 10년 믿는 사람보다 신앙이 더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그 교회에 누가 있었냐면요, 뺀질이라는 집사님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있었다고요? 예, 목사님이 이분에게도 또 전도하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 뺀질이 집사님도 전도를 한 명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요, 이 열심히 집사님이 전도한 사람하고 뺀질이 집사님이 전도한 사람끼리 둘이 친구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뺀질이 집사님이 전도한 사람이 주일 예배를 마치고 이제 돌아오면서 궁금해요. 뺀질이 집사님이 물어봤다고 합니다. 거의 이제는 교회에 언제 나가면 돼? 이처럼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는 말이, 뭘 물어봐? 다음 주에 나가면 되지. 아니, 내 친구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녁 때도 가고 새벽 때도 간다던데. 그러니까 그렇게 광신도처럼 믿으면 안 돼. 우리 시 뜨거워지면 시 식는다는 말도 몰라? 걱정 마. 다음 주에 나오면 돼. 그렇게 또 일주일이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친구는 감사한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그래갖고 이 집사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자기는 감사 같은 건 안 해? 이처럼 물어보니까요, 이 집사님, 무엇이 감사해요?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우리 자기는 물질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나오기만 해. 이렇게 해갖고 또 10년을 믿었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10년 후에 팬들이 두 명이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재밌습니까? 네. 오늘 왜 이야기를 했냐면요, 한 교회 안에 있어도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고 또 한 교회 안에 있어도요 믿음이 성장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분명 부부인데 한 이불을 덮고 자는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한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성장을 하였고 또 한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 성장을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 우리 믿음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이 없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였다는 것입니다. 아니 왜 한 지붕 아래에 살면서 한 사람은 믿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믿음이 없고 왜 그럴까? 그 이유는요, 이것입니다. 이 사라가, 이 믿음이 없는 이 사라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가 하나님을 만났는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는가? 그가 하나님을 경험하였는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였는가로 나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화에 비추어 보면 아브라함은요, 열심히 집사님입니다. 그리고 사라는 뺀질이 집사님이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우리 아브라함은요, 열심히 집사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생활을 하다 보니 많은 사건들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 사라는 어떠했습니까? 그냥 남편 뒤만 졸졸 따라다니다 보니까요, 하나님을 간접적으로는 알고 있어도 직접적으로 인격적으로 만나보지는 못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사라에게 말씀하실 때 사라의 반응이 이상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요, 천사가 하나님 입을 빌려서 무엇을, 천사의 입을 빌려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맘때, 1년 후에 이맘때쯤에 무엇을 낳을 것이다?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런 축복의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아멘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처럼 반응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할렐루야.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을 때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아멘하고 감사합니다라는 반응이 나와야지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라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아멘하고 감사함으로 이 말씀을 받았습니까? 아니면 받지 않았습니까?
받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 말씀이 11절과 12절 말씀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아멘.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속으로 생각하기로 내가 많이 늙었고 우리 남편도 완전 바싹 늙은 할아버지, 자신의 이미 생리도 끊어져 갖고 우리 임신할 수 없는 몸이 되었으니 이는 말도 안 된다 생각하고 속으로 피식하고 웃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비웃은 것입니다. 왜 그랬는가? 사라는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했었기에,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보지 못했기에 이러한 반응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들도요, 이러한 반응이 나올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많은 시간 동안 교회에 다니고 또 많은 설교를 들었다고 해서요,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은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장로님이 죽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장로님이 처음으로 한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 처음 뵙겠습니다. 말씀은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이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재밌죠? 재밌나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라도 왜 피식하고 웃었다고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못 만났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라는 하나님께서 내년 이맘때 내 뱃속에 아들을 주실 것이고 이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라는 이 말씀을 해도 감사하지 못하고 이 기적을 기뻐하지 못하고 비웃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날 5년째 취직 못하고 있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맘때쯤 과장으로 승진할 것이다. 이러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야 될까요? 믿지 말아요?
믿는 사람은요, 어떻게 행동합니까? 얼른 취업해서요, 그 직장에서 승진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지 못하는 사람은요, 어떻게 될까요? 승진은 무슨 승진, 지금 취업도 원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그 상황을 부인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끌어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수준에 우리가 맞추어야지만 은혜도 받고요, 기적도 일어나고요, 우리가 삶도 행복해질 수가 있는데, 오늘 사라는 자신의 수준에 하나님을 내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라의 그 비웃음은요, 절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잘 보셔야 될게요. 사라는 분명히 하나님을 몰랐습니까? 알았습니까? 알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누구의 하나님만을 알았느냐? 아브라함의 하나님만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이 자신과는 너무 동떨어진 말씀이고 자신에게는 믿어지지 않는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요, 이 성경의 말씀이요, 믿어지지 않고 너무 동떨어진 것 같을 때 우리는요, 우리 믿음을 점검해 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나하고 동떨어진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사라처럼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보지 못하면요, 목사님이 하나님은 알아도 사모님이 하나님을 알아도 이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다 듣기는 들었어도 결국에는 하나님을 나의 수준으로 낮추고 내가 못하는 거는 같이 못하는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요, 오늘 하나님을 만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는요, 믿음도 성장할 수 없고요, 말씀도 믿어지지 않고요, 오늘 우리가 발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변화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라는요, 하나님을 만났을까요? 못 만났을까요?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는 1년 후에 임신을 했고요. 그는 1년 후에 아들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요, 이 말씀을 믿고 우리 하나님을 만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사라처럼 하나님을 지금까지는 못 만나고 있습니다. 만나갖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보셔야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하고 계시느냐? 바뀌어야만 한다. 아멘. 누구처럼? 아브라함. 우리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을 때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뀐다라는 것은 순종입니다. 자신이 살아도요, 자신의 생각을 꺾고 하나님께 맡겼을 때 그는 잉태할 수 있었고요, 이삭을 낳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청년이요, 매번 사업에 실패하고 힘들어하고 있을 때 우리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능치 못할 것이 없다라는 말씀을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요, 그때부터 겨자씨 하나를 주머니에 넣고는요, 내가 이만한 믿음은 있다 하면서 계속해서 실패해도 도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나중에 결국 사업을 크게 성공시켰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에 나를 맡기는 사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맡길 때, 이처럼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할 수가 있고 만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또 언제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인격적으로 만날 수가 있는가 하면요, 따라합니다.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14절 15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 말씀은요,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 애굽 땅에 내려갔다가 아내를 사라를 빼앗겼을 때의 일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아내를 빼앗기고 나서 무엇을 하였을까요? 그에게는요, 군사도 없었고요, 자신 하나 지킬 만한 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만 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브라함이 일개 소수인 그 아브라함이 애굽 왕과 싸울 만한 힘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를 도와줄 아무런 힘 있는 자들도 주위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그날 밤 우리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바로에게 큰 재앙을 내리고 사라를 돌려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이처럼 기도하여 하나님이 개입하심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됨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그 가운데에서요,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사라처럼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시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된다 말씀하고 계시느냐? 말씀대로 순종하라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믿어지지 않을 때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요, 우리 예전에 우리 신학을 시작하기 전에 직장을 구할 때 우리 기도를 했고, 우리 제 자랑은 아니지만 몇 군데가 합격이 동시에 됐습니다. 그래갖고 한 군데를 골라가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쪽은 연봉도 좋고 저쪽은 또 복지시설이 좋고 저쪽은 또 일하기가 편한 것 같고, 그런 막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한 곳을 골라야 되는데, 기도하고 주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가니까 평탄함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나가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요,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요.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밀하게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아끼지 않는다면요, 사라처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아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없어서 시시듣는 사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모습들을 버리시고요. 우리 성도님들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또 말씀에 나를 맡기면서 살아가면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픔이 있고요, 고통이 있고요, 힘듦이 있으면요, 오늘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길 바란다고 하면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만나주시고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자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집안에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갔고, 한 집안 안에서 사라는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인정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오늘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우리들 또한 이러한 모습이 있음을 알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내 수준에 하나님의 말씀을 맞춰서 이건 안 되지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누구나 사라처럼 하나님 못 만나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만나서, 인격적으로 만나서 사는 사람이 되셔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삶의 방향으로 바뀌셔야 됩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주님을 누구나 만날 수 있고요, 주님을 누구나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삶 속에요, 은혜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빛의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드립니다.